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네, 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어, 베드로가 어, 이제 직면하게 되는 이제 두 번째 내용이죠. 장벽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고 있고요. 오늘 말씀은 어, 고넬료를 소개하면서 시작이 되죠. 고넬료는 이방 사람이었죠. 그렇죠? 일 절에 보니까 가이사랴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라고 해서 예, 이방 사람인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사람 취급하지 않은 이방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고넬료는 백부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럼 백 명의 군을 지휘하는 지휘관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로마 지휘관이면, 군 지휘관이면 어떤 군인의 강직함과 용맹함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역사적인 자료를 제가 예전에 한번 본 기억에 있어서 어, 성경을 이렇게 연구할 때 본 자료 중에 한 내용을 좀 갖고 왔는데요. 폴리비우스의 히스토리아라는 책에 백부장에게 요구되는 자질에 대해서 이제 기록되었어요. 로마에 대해서, 로마 백부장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자질이 있어야 되느냐? 자, 훌륭한 지휘관과 같은 용감성이나 대담성이 아니라 꾸준하고 신중한 자세이다. 즉, 무모하게 싸움을 시작하는 공격적인 사람이 아니라 적에게 공격을 받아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자기 자리에 굳건히 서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이 백부장의 자질이 있다고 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백부장의 이미지를 가지고 오늘 고넬료를 보면 굉장히 어, 설득력이 있어요. 자, 이 절을 보니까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면서 여러분 온 집안과 더불어 어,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 온 집안에는 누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새벽 화요일마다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한 식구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온 식구들이 고넬료를 보면서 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내가 믿겠다라는 거죠. 자녀들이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고, 부모님께서 그렇죠? 고넬료를 보고 고넬료야 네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저만 봐도요. 저만 힘든 걸 수도 있는데 저희 집 하여튼 양가가 다 교회를 안 다니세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오히려 제가 유학하 있을 때, 미국에 있을 때는 부모님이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큰 교회 위주로 예, 다니면서 꼭 담임 목사님과 부모님이 관계하시면서 그렇죠? 제 앞날에 도움을 주고자 막 다니셨는데 지금은 안 다니세요. 그러니까 네가 믿으면, 그러니까 안 믿어 이런 모습이 사실 우리한테 일상적일 수 있죠. 그러니까 고넬료는 적어도 저와는 달랐다는 거죠. 당신이 한, 믿는 하나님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믿겠다. 가족들로 이런 식구들로부터 이런 말을 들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어, 백성을 많이 구제했어요. 로마 백부장이니까 살만해서 구제했겠지가 아니죠. 이 사람은 백성을 구제했어가 아니라 백성을 많이 구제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쉽지 않은 상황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구제한 일에 예, 쉬지 않았다는 거죠. 어, 그러므로 어, 제가 말씀드린 그렇죠? 백부장의 어떤 자질, 조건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고넬료라는 사람은 굉장히 맞아떨어지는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또 있죠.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그래서 부하 가운데서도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라고 보면 고넬료 부하 가운데서도 그렇죠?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있다면 나도 믿겠습니다라는 경건한 부하도 있었다는 거죠.
사 절에 보니까 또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 상달되다라는 어, 표현은 헬라어는 어, 적은 일반 단어가 아니에요. 상달되는 의미는 어, 레위기 일 장에 번제를 의미하는 어, 단어가 쓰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넬료의 기도의, 기도와 구제가 마치 구약, 구약의 번제처럼, 번제의 제사처럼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열납되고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정해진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 나아가 상달된 그 기도의 응답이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고넬료가 욥바에 가면 무대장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의 집에 해변에 있다. 그렇죠? 그 집에 가면 베드로가 있는데 그 베드로를 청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베드로를 청해서 뭘 해라? 아니에요. 그렇죠? 설교를 들어야 되는지 기도를 들어야 받아야 하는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청하라. 그것이었어요. 그래서 고넬료는 두 하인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한 세 사람을 이렇게 한 사람에서 세 사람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장면은 욥바로 가는 거죠. 그렇죠? 가이사랴에서 욥바로, 욥바의 무지장이 시몬의 집에 라고 이제 시작되면서 이제 베드로 이야기가 시작이 되죠. 여러분, 무지장이가 뭔지 아시나요? 개역 한글 이전 성경에는 피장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무지장이란, 피장이란 이름은 이 죽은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가죽으로 무언가 만드는 사람, 그 사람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이야기로 가죽 공예를 한 사람이죠. 근데 어, 네, 요즘 뭐 가죽 공예하는 사람은 가죽을 떼다가, 그렇죠? 가죽을 봐서 염색을 하고 뭐 가죽품들을 만들어내는 일을 하는데, 성경의 이 무두장이는 직접 죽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가죽을 얻어서, 그렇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이 사체를 만지는 것 자체가 부정하다 여겨서 이 무두장이를 굉장히 멀리했어요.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무두장이가 만들어내는 작품, 그렇죠? 가죽, 뭐 허리띠나 뭐 가방이나 신발 이런 거는 너무나 좋아했다는 거죠. 뭐 지금도 그렇죠. 베드로도 그 무두장이와 비슷한, 그렇죠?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에요. 베드로는 직업이 어부였죠. 낚시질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냥 그물로 던지는 사람이었죠. 그 그물에 여러분 정결한 고기만 그물에 잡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부정, 부정한 어류들도 있습니다. 그 부정하고 정한 물고기를 거르는 작업을 베드로가 했어야 돼요.
저 직접 해야 되는 거죠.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어부 또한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짐승과 관련된 어떤 생산직은 유대인들이 볼 때는 다 부정한 직업, 저 우리나라로 치면은 옛날에 백정과도 같은 그런 취급을 받았다 생각하면 되죠. 그러므로 베드로는 그 무두장이의 마음을 알아서 그런지 그 집에 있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구 절 보니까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러니까 욥바에서 베드로도 역시 고넬료처럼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그때 환상을 보게 되죠. 십 절에 보면 배가 고팠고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때 환상을 보는 거죠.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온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여기서 네 귀라는 이 숫자는, 이 사라는 숫자는 완전한 숫자를 뜻하기도 해요. 동서남북 네 방향과 더불어 그 사이의 모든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큰 보자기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그 안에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십이 절인데요. 그 안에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그러니까 마치 자기가 갈릴리 바다에 던져 올렸던 그물처럼 깨끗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어, 더러운 것, 부정한 것, 예, 구약에서 부정하다 여겼던 그 짐승들이 다 섞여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늘에서 말씀이 예, 임하죠. 계시의 말씀이 베드로야 잡아 먹어라. 예. 베드로가 먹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깨끗하지 않은 것, 속된 것, 그 부정한 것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면서 아마 베드로는 그렇죠? 그물에 걸린 그 작업들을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때 또 하늘의 소리가 들죠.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마라 하면서 동일한 환상이 세 번이 반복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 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게 하지 마라는 거죠. 동일한 환상이 세 번 반복된 다음에 이 환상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마무리되는데, 이 경건했던 사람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의 한계, 그리고 편협성, 그리고 이 작은 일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앞선 고넬료는 유대인들이 인정하지 않은 이방인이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훌륭한 인품과 그의 신앙과 그의 믿음, 그렇죠? 기도를 하는 태도를 한편에 보여주면서 마찬가지로 똑같은 훌륭한 인품을 가지고 있는, 훌륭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똑같이 기도하고 있던 사도 베드로, 그렇죠? 고넬료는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경건한 사람을 택해서 욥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냈습니다. 근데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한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 말씀에 저 오히려 나는 못합니다 이야기하는 거죠. 율법은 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거룩한 동물, 부정한 동물 규정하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것을 잡아먹어라 정하다 말씀하세요. 하지만 자신이 아는 율법에 근거해서 나는 못합니다 이야기하는 베드로가 가진 한계, 이 이야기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 거죠. 두 사람의 태도가, 태도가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대조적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복음을 위해 사역하고 있는 베드로는 그 생각의 틀의 한계에 여전히 갇혀있죠. 어제 말씀에 베드로는 사방을 다니고 룻다를 다니고 욥바에서 질병과 죽음의 장벽을 넘었어요. 근데 이방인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 복음 안에 들어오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것을 보면서도 베드로는 여전히 마음 한가운데 자신만의 유대인이기 때문에 자신만이 갖고 있는 장벽이 있었다는 거죠. 그 장벽을 넘지 못함은 결국 불순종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물론 오늘 말씀 이후로는 순종하니까 오늘 말씀까지는 딱 불순종이에요. 고넬료는 한 번 말씀에 다 순종했어요. 근데 베드로는 세 번 말했는데 잡아먹었다라는 표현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신앙의 삶은 나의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신앙의 삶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생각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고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가가 나의 삶의 중심으로 올 때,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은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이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리는 때로는 밑줄을 치고 표시도 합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동의가 되고, 아, 내가 이렇게 맞다, 또는 은혜가 되는 표현 가운데 예, 표시를 하죠. 그 구절에. 어, 그러면서 어, 물줄을 치고 또 내 생각과 다른 구절에 대해서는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는 쉽게 넘어가는 모습 또한 있는 거죠. 줄친 것만 보고 줄친 것에 순종한다면 여러분 베드로처럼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우리는 또 너무나도 쉽게 인터넷만 열면 수많은 말씀들을 도, 들을 수 있어요. 우리는 말씀을 골라서 편식하지 않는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거죠. 여러분, 말씀은 써도 또 힘들어도 내 생각과 달라도 여러분 주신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신앙이어야 합니다. 내가 순종할 수 있는 것 듣고 순종하고 싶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히 닫혀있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선입견, 편견, 어떤 고정관념이 믿음이 되어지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들어오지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신앙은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처럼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번제로 드려져야 됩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자리에 우리 모든 것이 예, 번제는 번제가 되는 것처럼, 여러분, 번제는 짐승을 완전히 각을 떠서 드리는 제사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내가 깨어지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 깨어지는 은혜가 있어야 주님 앞에 온전한 백 퍼센트의 순종을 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항상 제가 한 미국에서 사역했던 교회 한 목사님이 항상 큰 집회 때마다 이렇게 한 말씀이 한번 생각이 났어요. 제가 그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좀 마칠게요. 예. 항상 어떻게 하셨냐면, 예, 그 집회 때마다 나의 믿음을 제단 삼아 제물처럼 나의 삶을 올려드릴 수 있는 어, 그런 우리의 신앙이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 제단을 삼아서 오늘 하루의 삶도 제물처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넬료와 베드로의 모습을 보며 우리 역시 베드로의 편견, 선입견, 또한 내가 갖고 있는 어떤 프레임과 고정관념 가운데 있음을 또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베드로의 자리에 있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즉시 순종하는 베드로, 어, 베드로의 자리가 아닌 어, 고넬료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고정관념, 편견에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나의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모습이 되지 않게 하시고 또 나의 힘을 빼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제단 삼아 우리의 삶을 제물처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이 고백이 주님 앞에 상달되게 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이 하루를 주님 앞에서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성도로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